감자에는 뇌의 대표 영양 성분 중 하나인 포스파티딜세린이 함유되어 있어 노화나 스트레스로부터 신경세포의 손상을 막습니다. 12주간 매일 포스파티딜세린을 섭취한 그룹은 대조군에 비해 기억력은 13.9년, 인지능력은 7.4년 젊어지는 효과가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계란에 풍부한 레시틴 성분도 기억력 향상과 뇌의 노화를 늦추는 성분입니다. 계란 노른자에 풍부하여 하루에 계란을 한두 개씩 꾸준히 먹는다면 언어와 인지능력 향상에 효과적입니다. 계란과 감자를 삶아서 아침에 하나씩 먹는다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